안녕하세요. 이 땅에 일, 영성, 그리고 예술에 대한 통합된 그리스도교 관점을 소개하고 나누기 위해 기독교대한성결교회 소금빛교회에서 설립하고 후원하는 파이미니스트리 제공 이천이십오 년 제이 성전시대 파트 이 일곱 번째 나눔을 시작합니다. 저희가 오늘 나누고자 하는 주제 제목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헬레니즘과 고대 유대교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지난주하고 도-, 동일한 핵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 문화를 총칭하는 단어인 헬레니즘은 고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여러 영향을 끼쳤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제 나눴던 얘기의 마지막 피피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아리스토텔레스의 네 가지 미덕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얘기를 나눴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미덕이 용기와 정의, 그리고 신중함, 지혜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절제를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덕목들을 실천하면 온전한 인간, 행복한 인간이 된다라고 했고요. 이것이 바로 사람의 인생이 지향하는 최종 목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와 같은 인식들이 이제 고대 유대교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일단은 기본적인 배경이 되는 또 다른 것을 말씀을 드린다면 칠십 인역 성경입니다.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페르시아 제국 정복으로 인해서 고대 유대인은 이제 고대 그리스인들의 지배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알렉산드로스의 이제 지배가 끝나고 난 이후, 그러니까 일찍 그가 요절하고 난 뒤에 네 가지 왕국으로, 이제 네 왕국으로 그의 제국이 나눠졌었는데요. 고대 유대인을 먼저 다스렸던 사람들은 바로, 바로 이집트 신왕조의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였습니다. 그래서 주전 삼백십일 년부터 백구십팔 년 정도를 지배했었습니다. 예, 그, 이렇게 고대 그리스의 지배를 받았고요. 그리고 이때 이제 이집트도 그리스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대 그리스어가 이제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제 모국어가 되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그래서 고대 그리스어를 언어로 사용하기 시작했던 고대 유대, 유대인들이 주전 이백오십 년에 톨레미 왕의 명령에 따라서 파라오죠. 고대 히브리어 성경을 고대 그리스어 성경으로 번역하는 일이 일어났고 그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Septuagint, 칠십 인역 성경이라고 말합니다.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그들의 모국어가 고대 그리스어가 되었기 때문에 이들은 이제 고대 그리스어 성경인 칠십인역을 사용해서 주님 말씀을 들었고, 또한 예수님도 주 일 세기 당시에 예수님도 이 헬레니즘의 그 고대 그리스어로 번역된 칠십인역을 사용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특별히 칠십인역 성경이 가지고 있는 본문의 연대가 그 히브리어 얌니아 회의라고 하는 그 그들이 편찬한 결국 정경화한 마소라 원전보다 십 세기나 앞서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들이 고대 유대인들이 이 마소라 텍스트를 이제 정경화했던 것은 사실 주 일 세기, 이 세기경이지만 그것에 대한 사본이 가장 오래된 사본이 거의 한 십 세기경 정도, 그 정도의 그 시대의 사본만 가지고 있, 있기 때문에 사실 칠십인역 성경이 굉장히 더 오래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비록 고대 히브리어 성경이 아니라 고대 그리스어로 번역된 성경이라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가진 본문의 연대가 오래되었다라는 것은, 어, 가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의 구약 성경 인용도 대부분 칠십인역에서 인용되었고요. 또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약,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의 구분도 칠십인역의 바탕을 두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그만큼 이 칠십인역 성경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런 칠십인역 성경을 통해서 주 일 세기에 살았던 이제 고대 유대교 철학자, 어, 알렉산드리아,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에서 이제 활발하게 활동했던 필론이 있습니다. 파일론, 영어로는 파일론이라고 파이로 이렇게 얘기하죠. 그가 언제 태어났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얘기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가 언제 숨을 거뒀는지에 대해서도 많은 사람들이 정확하게 잘 몰라요. 다만 예수님이 살아계셨던 그 공생애 기간에 그가 살았을 것이고, 그래서 굉장히 주전 십오 년경부터 주후 사십오 년경에 그가 살았지 않았을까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칠십인역 성경을 통해서 여러 다양한 성경 주석을 저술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가 성경을 해석한 방법이요. 이제 우의적 또는 뭐 우화적이라고 하는 allegorical, 뭐 이거를 allegorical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여기서 allegorical한 해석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가 성경을 해석한 이런 allegorical 해석은 고대 그리스 철학의 영향을 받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왜 이 필로라는 필론이 왜 성경에 대해서, 구약 성경에 대해서 우화적인 이런 알레고리컬한 해석을 다루는가라고 했었을 때, 이들은 이 필론은 성경의 등장인물들을 역사적인 어떤 순서나 배경들과 기, 긴밀하게 연관시키려고 하는 노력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이들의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활용을 했었어요. 특별히 이제 필론 같은 경우는 사실 플라톤의 영향을 꽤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플라톤의 영향만 받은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플라톤적인 어떤 그의 영향, 또 아리스토텔레스의 영향도 있는데, 이 플라톤의 영향 속에서 그는 신은 절대적이고 고귀하고 그리고 절대 변하지 않는 가장 좋은 것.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눴던 이데아적인 어떤 그런 이데아 그 중심이 되시는 그 이데아를 창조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 완전하신 하나님께 우리 불완전한 인간들이 나아가기 위해서는 다른, 이거는 좀 더 플라톤적인 접근보다는 아리스토텔레스적인 접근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플라톤식의 접근을 제가 예전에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원론적인 접근이 좀 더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적인 세상에 대한 접근은, 세상의 이해에 대한 접근은 좀 더 범신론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 범신론적인 영향이 이제 필론에게 영향을 끼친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이 성경의 이야기들 보편적인 인간 경험, 그것을 통해서 그 안에 있는 정말 고결, 고결하고 완전한 하나님께로 나아가게끔 해야 하는, 그래서 완전한 하나님과 같이 완전한 인간, 온전한 인간, 행복한 인간이 되어야 한다는 인식이 있었다는 거죠, 필론에게. 그래서 예를 들면 아담 같은 경우는 인간의 정신, 하와는 어떤 인간의 감각을 얘기했어요. 그리고 노아를 통해서는 필론은 이제 평온함, 불완전하지만 점진적인 어떤 정의의 단계들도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의 어떤 그런 알레고리컬한 해석은 결국 아리스토텔레스로부터 영향을 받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것을 가리켜서 이제 소유, 알렉산, 아, 아리스토텔레스의 제자들이 이제 만든 학파를 보통 우리, 우리말로 소유학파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런 필론의 이런 어떤 성경을 알레고리컬하게 해석한 것은 바로 아, 플라톤보다는 보다 더 아리스토텔레스적인 영향이 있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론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사람이 진실로 사람답게, 온전한 사람답게, 완전한 사람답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했었을 때 결국 그것은 미덕과 긴밀하게 연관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런 미덕에 대한 강조는 플라톤에게도 있지만 보다 더 아리스토텔레스에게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는 미덕의 정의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단순히 도덕적인 행동의 실천으로 보지 않고요. 인간 영혼이 신, 즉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이는 상태로 정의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미덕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에게 있어서 미덕은 구원과 영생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였습니다. 그래서 그 필론은 이 미덕을 통해 인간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과 가까워지고 궁극적으로 신의 형상을 닮아갈 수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아리스토텔레스적인 그 네 가지 미덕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혜, 정의, 용기, 절제 등이 또한 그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대표적인데 서로 연관되어 있고 또한 조화로운 삶을 이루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결국 신과의 합의적인 측면들을 굉장히 중요했고요. 그래서 실제 삶에서 미덕을 실천하고 훈련해야 한다라고 했어요. 이런 필론의 주장은 결국 플라톤의 이원론적인 접근이 상당히 배제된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럼 왜 그러냐라고 했었을 때 결국 플라톤이 말하는 이원론적인 것은 결국 이 땅에서 벗어나 어딘가로 향하는 것. 하지만 유대인으로서 그가 가지고 있었던 것은 결국 하나님이 이 땅으로 오신다라는 인식과, 그러니까 고대 이스라엘 민족으로부터 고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사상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주님이 이 땅으로 오시며 이 땅을 거룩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백성을 찾으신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그 찾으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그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구속받은 백성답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건데, 그러면 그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아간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 진실로 미덕을 실천하고 훈련하면 그렇게 살아갈 수, 그렇게 살아간다. 그게 그것을 반영하는 것이다라고 이제 필론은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영향이 이제 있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이제 로고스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로고스를 이제 플라톤 철학에서 나오는 데미우르고스 같은 존재로서 얘기했어요. 이 데미우르고스라는 존재는 결국 신성한 중재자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때를 보통 중기 플라톤 철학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럼 플라톤 철학에 있어서 중요한 건 뭐냐면 결국 인, 정말 불완전한 사람, 불완전한 인간, 불완전한 세상에서 벗어나 완전한 세상인 이데아로 우리가 나아가게끔 하기 위해서 주 그것을 알 수 있게 하는 존재가 있는데 그 존재가 누구냐? 바로 로고스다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말씀이 바로 그것이다라고 플라톤이 얘기를 했고 그 플라톤의 영향이 또한 아리 필론에게도 영향을 끼쳐서 그래서 이 필론은 결국 신성한 중재자로 로고스를 얘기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물론 신과 구별되는 존재예요. 하지만 신성한 존재입니다. 신과 긴밀하게 연관되어서 이 로고스는 신과 물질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한다라고 보았어요. 또한 창조의 대행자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필로는 로고스가 신이 세상을 창조하는 도구며 신의 창조적인 힘과 생각을 구현한다라고 믿었습니다. 또한 이 로고스는 계시의 수단으로 사용되며 인간에게 신과 하나님과 그의 뜻을 이해하도록 인도했다라고 얘기하고요. 필로는 이 로고스를 신의 맏아들이라고 부르면서 로고스의 독특한 위치와 역할을 강조했었습니다. 이렇게 어, 음, 페르시아 제국 시대하고는 또 다른 고대 그리스의 지배를 받으면서는 이 로고스적인 플라톤적인 철학이 굉장히 유대인들에게 영향을 끼쳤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아리스토텔레스나 이제 뭐 그리고 잘 많이 강조드리지는 않았지만 플라톤을 통해서도 이제 영향이 왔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결국에는 이제 주 일 세기에 예수님의 활동 상 공생의 사역과 더불어서 초대교회가 세워지는 데 있어서도 꽤 깊은 연관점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이성전 시대는 단순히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돌아오게 된 신바빌로니아 제국에 의해서 망하고 페르시아 제국에서 돌아온 것만이 아니라 그리고 고대 그리스 제국의 지배를 받으면서 또 영향을 받은, 그래서 이, 이 세 가지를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바빌론 포로, 그리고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돌아오게 된 것, 그리고 고대 그리스 문화로 인하여 영향받게 된 것들. 이 세 가지를 온전히 이해하면 우리는 제이성전 시대를 바르게 이해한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지난 시간과 지난주와 이번 주에 더 걸쳐서 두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던 것은 고대 그리스 문화를 가르치는 단어인 헬레니즘은 고대 유대인에게 있어서 여러 영향을 끼쳤다라는 것입니다. 예, 이것으로 오늘 제이성전 시대 파트 둘 일곱 번째 나눔을 마무리하고요. 파트 여덟 번째와 파트 아홉, 아홉 번째는, 어, 아니, 여덟 번째, 아홉 번째 나눔은 저 이 주 동안 여러 가지 제가 좀 다른 일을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잠시 동안 휴지기를 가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구월에 다시 여덟 번째 나눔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